338페이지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진리의 기둥과 터. 여기에서 이 진리의 기둥과 터, 우리가 오늘 찬양을 한 거 보면은 모래 위에 터 닦고 지은 집이 있고 반석 위에 세운 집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 먼저 볼 것은 훼방자가 누구에게? 사단이죠. 이 훼방자는 자꾸 우리의 집을요 모래 위에 세우도록 해요. 어떻게 해요? 뭐 뻔하죠. 창세기 3장을 통하여서 자꾸 모래 위에 세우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또 6장을 통해서 11장 바벨탑 사건 등을 통해서 이러한 사건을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자꾸 모래 위에 집을 짓게 해요. 그런가 하면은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나오는 말씀이죠. 12절까지 여기 보면은 박수무당이 총독을 사로잡고는 자꾸 그 정치인을 흑암에 잡히도록 만드는 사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16장에 들어가서도 보면은 16절에서 18절 이 속에서도 계속해서 지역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막 점치도록 만들어서 이 모래 위에 자꾸 집을 짓도록 만듭니다. 그런가 하면은 19장 8절에서 20절에도 보면은 이제 우상 숭배가 나오죠. 뭐 스게와 일곱 아들도 나오고 그렇게 하면서 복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그러면서 자신들을 드러내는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기에서 이 역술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책을 복음을 받고는 다 불태워 버렸다. 깨끗하게 정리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결단을 한 사람들이니까 구원받았겠죠. 우리가 엘리사도 보면은 엘리야에 의하여서 지명되어 부름받았을 때에 12겨리 소를 가지고 농사 짓다가 그 자리에서 소 한 마리 잡고 그 다음에는 쟁기하고 다 뜯어가지고 해체시켜서 그걸 번제단으로 나무로 써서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고는 그만 집에 가서 얘기 빠이빠이 하고는 그냥 제자로 길을 따라 나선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그래서 이 훼방자가 있는가 하면은 영원한 언약이 있습니다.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은 반석 위에 세운 집하고 똑같지요. 이것은 뭐 우리가 잘 아는 과연 정확한 언약은 뭐냐? 인간이 사단에 의하여서 완전히 잃어버렸던 걸 회복하는 것은 여자의 후손을 통하지 않고는 이룰 수 없다는 것. 그 네피림 시대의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것은 방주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오늘날도 이 네피림 시대와 똑같은 시대 아닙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것이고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12장 1의 3절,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내실 때에 이미 정해진 땅으로 가락하면 쉽잖아요. 가나안으로 가락해 버려도 되는데 결국은 가나안으로 가는데 그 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막 가는 것도 있지만은 가는 과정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 순간순간 내가 인도할 거니까 그 인도를 받아서 그리로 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중간에 가다가 막 기근이 오고 하니까 저 또 애굽에 또 내려갔다가 막 그렇게 하죠. 그러면서 또 가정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어져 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제사의 그 어린 양의 피, 동정녀 탄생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야만 죄 없으신 임마누엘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분이 왔다는 겁니다. 끝냈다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바로 그를 통해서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생각할 성경 구절 하나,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이 진리가 바로 기둥과 터인데, 진리의 기둥과 터, 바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우리가 기둥이 바로 서야 되고 터가 바로 잡혀야 자유를 누리는데, 거기 주인공이 누구냐는 겁니다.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공자는 뭐 이것저것 아니다, 중간으로 걸어가라. 뭔 일이 있으면 두 사람 이야기 듣고 복판으로 행해라. 그죠? 중요. 그러면서 석가모니는 뭐라 그럽니까? 인간에 의해 길이고 길 찾아라. 길을 찾아라. 그게 불교 아닙니까? 네가 길 찾으라는 겁니다. 길을 모르는데 자꾸 찾으래요. 그러니까 신경질 나니까 머리 깎아보고 저래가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수님은 내가 길이라는 거예요. 그냥 길이 아니에요. 세상에 길 많잖아요. 그냥 길이 아니고 그 길이에요. 예수는 바로 그 길이에요. 그 진리예요. 그 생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 첫째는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다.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교회를 놓고 몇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여기에서 직분자의 자세. 이 직분자의 자세는 오늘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13절까지 잘 나오고 있어요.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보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라는 게 나오죠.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고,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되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남 뜻으로 폄하 안 되고 관용하고 다투지 아니하고 돈도 사랑하면 안 되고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고, 이거는 누구? 감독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중직자 남자 집사에 대해서도 나와요. 거기 8절에서부터 보면은 집사들도 정중해야 되고 일구이연하면 안 되고 술에 임박힌 자는 안 되고 더러운 일을 탐하면 안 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져야 되고, 그러면서 그 뒤에 가면은 11절에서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절제하지 아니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된다. 이렇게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히 감독들에게 있어서 6절에서 말하기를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두렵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직분자의 수준이 어느 정도가 돼야 되는가. 아무나가 아니라는 거죠. 그 수준은 6절에서 7절, 9절을 보면은 다시 알 수 있어요. 새로 입교한 자도 안 된다. 왜? 금방 교회 왔는데 목사 세워보면 안 된다는 거죠. 교만해진다. 필리핀의 선교사들이 뭐 일하더라고. 길거리에 가다가 젊은 아들 막 할 일 없이 논 아들 있잖아요. 그걸 복음 전해. 그러면 영접하잖아. 그럼 바로 신학교 입학시키 불어. 자기들이 하고 있는 신학교에다가. 특히 남미 같은 경우는 칠레하고 저런 데는 가보니까 복음 딱 전하고는요, 그 자리에서 목사 안수를 해버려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뭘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남미에는 신학교 해가 전부 재교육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남미 가면 좋아요. 그럼 금방 목사 될 수 있어요. 복음 딱 전해가 받아들이면은요, 영접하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목사 줘버리더라. 임명을 해버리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가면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전부, 왜 성경도 한 번도 안 본 사람을 그냥 예수 영접했다고 네 오늘부터 목사 해라 해보니까 그 수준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되게 교만해져 버리겠죠. 목사라는 직분이 있으니까. 그런가 하면은 술에 여기에서 보면은, 그리고 오히려 마귀를 정죄에 빠질까 두렵다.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라야 한다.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러면은 뭘 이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이죠. 감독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중직자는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다.
어떤 진리의 기둥입니까? 교회 속에서 이거 빠져보면 안 돼요. 성삼위 하나님, 창세기 1장 26절 27절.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지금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보혜사 성령은 이 시간도 충만하게 역사하신다는 것. 이게 기둥이 딱 돼야 돼요. 돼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절대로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주는 신앙 고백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신앙 고백이 기둥이 되어져야 돼요. 이거 없으면 자꾸 흐트러지잖아요. 뭐 어떤 나라들은 가면은 차에도 그냥 Jesus Christ 해가 돌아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 누구 칸 몰라요. 차에다 그렇게 막 인쇄해가 다녀요. 그런데도 그리스도를 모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게 돼야 되죠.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는지 한번 가서 알아볼래? 라고 하니까 가서 알아보니까 전부 단편적 하나의 지엽적인 걸 말하잖아요. 그게 다 예수님께 있어야 할 성품이에요. 그런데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부산에 그 좋은 의사 한 분이 계셔요. 연세 많은 분이 녹십자 병원에. 그런데 이분은 막 진짜 환자가 오면은 이래 복음은 말하긴 해요. 이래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하고 기도해주고 이러면서 치료를 하고 이래 하긴 하는데 완전히 박애주의자예요. 박애주의. 근데 주님이 원하는 거는 박애주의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냥 우리가 가져야 할 거지 거기에 초점 맞추면 안 되잖아요. 신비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치유되잖아요. 여러분 다 체험해 보셨잖아요. 뭐 어떤 문제가 있으면 기도해서 응답 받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매몰돼 보면 안 되잖아요. 불건전 신비로 빠져들어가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한국에 숱한 많은 그 능력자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다 마지막에 천국 갈 때는 이제 믿었으니까 천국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천국 갈 때는요, 전부 보면은 최악의 상태에서 천국 가는 거예요.
그게 불건전 신비의 마지막 결과입니다. 정상적으로요 편안하게 돌아가신 분이 거의 없어요. 전부 보면은 막 만신창이가 돼서 가지요. 그래서 참 안타깝다라는. 그래서 보면은 불건전 신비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불건전 신비도 율법주의도 아니잖아요. 그 박윤선 목사님 딸, 그분이 쓴 주석은, 신구약 주석은 한국에서는 최고거든요. 지금도 그 사람 따라갈 만큼 성경 해석해 놓은 분은 없어요. 근데 그 딸은 고백을 할 때에 아버지 때문에 미쳐 죽을 뻔했다는 거예요. 왜? 너무나도 율법적이니까. 그래서 사람을 막 숨도 못 쉬게. 우리가 볼 때는 그렇게 훌륭한, 우리가 거의 다 보수 신학에서는 그 주석을 텍스트로 거의 삼고 있다시피 한 그런 훌륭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는 숨통 막히는 아버지였다. 그래서 율법주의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율법주의도. 그 다음에는 요도 그리스도지만 물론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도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이름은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딴 이름과는 구원 안 돼요. 그 뭐 다 그거 안 돼요. 변화산상, 마태복음 17장에서 변화산상에서 일어났을 때에 베드로가 이야, 주님 너무 황홀합니다. 여 초막 셋을 지을 테니까 여기 사시지요. 그리고 그게 여기에 집 짓겠습니다. 같이 사시지요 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져 버렸어요. 예수님만 남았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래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진리의 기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리의 터. 이 진리의 터는 어떤 터가 되어져야 하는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이사야 56장 7절에도 보면 이 말씀이 나와요. 근데 신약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나오죠. 마태복음 21장 13절에 예수님이 성전 청소할 때의 내용이잖아요. 거기에서 상을 엎으시면서 장사하던 그들을 쫓아내시면서 하시는 말씀인데, 왜 만민이 모여서 기도하는 아버지의 집을 너희들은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냐 하고 막 책망하시지요. 이 교회는 어떤 터가 되어져야 합니까? 새들의 터가 되어져야 돼요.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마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기초 바닥이 되어져야 된다. 이거 이상도 이하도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그리고 터는 바로 창세기 6장 14절 방주입니다. 이게 터가 되어져야 된다. 불신자들은 보면은 막 산소 쓰는 것도 난리지요. 어느 장소가 명당이냐, 뭐 이 장소는 그 뭡니까? 뭐 외손이 잘 되는 묘터다. 요한복음 14장 6절. 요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이 아니고 요한복음 14장 6절. 그래서 보면은 뭐 여기는 왕이 나올 터다. 이러면은 막 남의 묘도요. 저쪽에 이천에 가면은 세종대왕릉 있잖아요. 그건 어느 영의정 집안의 묘터예요. 그걸요 쫓아내버리고 세종대왕 묘를 거기에다가 쓴 거예요. 영릉이죠, 저쪽에. 이처럼 막 불신자들은요 거기에 목을 매달아요. 그리고 집터도 막 잡을 때 뭐 난리를 치잖아요. 우리는 어찌합니까? 산에 떡 올라가가 뭐 방향 시원하고 그 다음에 따뜻하면은 막 거기다가 쓰면 되는데, 그 사람들은 뭐 이래가 들고 댕기고 뭐 기가 일로 흐르고 절로 흐르고 호랑이가 있고 뭐 청룡이 있고 그래가 잡아놓은들 지옥 가는데, <laughs> 그래 놓은들 보면 참 사람들이 희한해. 그렇게 불안한 모양이죠. 불안한 모양이죠. 뭐 인생이 죽어보면 끝인데 해놓고는 그럼 뭐 또 할아버지 아주머니 돌아가시면 제사 안 지내도 되겠네요. 그래도 그렇지 제사는 지내야지. 끝이라면서. 그게 불신자들이라는 걸 우리가 보면 됩니다. 그래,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될 것은 성삼위 하나님, 금토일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지금 금토일 위원장도 있고 그 부원들도 있고 하잖아요. 기도하면서 한번 조직을 해보세요. 모여서 한번. 그래서 김광민 집사님도 보니까 그 금토일 시대 그 위원으로 들어가가 있잖아. 이걸 맡게 돼서 감사합니다 하며 감사헌금도 드렸어요. 그러니까 위원장이 그 위원들 한번 모아가 같이 머리 맞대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그 계획을 줄 겁니다. 기도 자꾸 하면은요, 미래에 뭘 해야 될 걸 줘요. 그래서 그걸 인도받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딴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집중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 이거 뭐 딴 거 할 거 없어요. 하나님만 집중하도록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말씀 집중할 수 있도록, 기도 집중할 수 있도록만 하면은 끝입니다. 딴 건 뭐 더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활용을 해서 뭐 교회가 그게 평일에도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요. 방과 후 학교 같은 거. 대구는 그걸 하나 해가 교회가 성공한 교회가 하나 있어요. 서변동에가 목자교회. 그게 그걸 시작. 처음에는 교인이 한 60, 70명이라는데 요새는 한 1000명 되졌어요. 지하에다가 본당을 엮고 위에 5층은 전부 교실같이 만들어가 그걸 한 거예요. 그래서 직장 안 가고 집에서 쉬는 여집사들 가운데 대학 출신들 다 모아가지고는 방과 후에 아이들을 교회에서 다 맡는 거예요. 그 지역은 서변동 지역 가면 전부 좀 젊은 세대잖아. 그래가지고는 월 5만 원씩 받고, 그거는 이제 걔들 간식비요. 그래가 학년별로 나누어가지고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전부. 그리고 부모가 퇴근이 늦은 사람은 저녁 10시까지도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교회 안 올 수가 없잖아요. 아이들 공부시켜줘, 탈선 안 하지. 그 주변에 학원이 안 될 정도로 그 교회가 그래 해버렸어요. 그래 지금은 그 안에 있던 그 조그만한 교회가 지금 큰 길가로 온 게가 얼마나 크게 지어놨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주변에 보면은 다민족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포항 영광교회도 보면은 뭘 해놓고 하면은 그걸 만들어 가지고는 다민족 그 여성들 결혼해가 온 그 사람들을 모아 가지고 한글도 가르치고 그러면서 복음 전하고 해서 거기 한 열 몇 가정이 돼요.
그래서 그 하나의 그 단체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국민일보에서 주는 뭐 사회 무심 뭐 하면 상도 받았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작게라도 그런데 자꾸 관심을 둬야 돼요. 그리고 오늘 같은 이 시대는 그냥 막 말로 해가지고 전도하는 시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바깥 사람들 우리보다 영도 똑똑해요. 그러니까 말로 지혜로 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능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을 갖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놓고요, 치유 쪽으로도 생각을 해야 돼요. 같이 모여서 아픈 사람들 진짜 하나만 치유돼 보면 돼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데리고 와요. 우리가 자꾸 아픈 사람 데리고 오는 게 아니고요. 옛날에 우리 그 초창기에 개척회가 있을 때도 사람들이 막 왔잖아요. 그때도 바로 그거거든요. 나은 사람이 자기가 또 데리고 오고 전부 그런 거예요. 그죠? 처음에 전부 좀 육신의 아픔 때문에 왔어. 그때 그 남아있는 게 지금 우리 박경자 권사님하고 보라요. 처음 그렇게 연결돼가 왔었거든요. 우리 개척하고 한 주간가 있다가 왔는지 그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 개척 멤버죠. 그 이제 처음부터 해가 남았는 거는 지금 이남희 권사 개척 시작할 때부터 있었던 팀은, 그러면서 아팠던 사람이 치유되고 또 데리고 오고 데리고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어졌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렘넌트들은 진짜 토요일 이거만큼은 좀 잘 메시지와 더불어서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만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 왜? 그게 하나님이 이 시대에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대해서 응답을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